아, 안녕하세요 감독님. 아유, 우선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 아니요. 속으로 한 번쯤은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오면 도와드려야겠다 했거든요.
와. 오버워치 삼 대 감독 중 한 분인 문감독님, 이십사 년 전반기 한국 우승 이후 감사하게도 인터뷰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오버워치 게임 관련 질문을 많이 했고 리그 관련 질문은 일루전 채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버워치 프로풀에서 한국이 어느 정도 입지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네. 그래도 한국이 아직까지는 그럴 것 같아요.
압도적이다. 음, 솔직히 저는 약간 이제 브라질 축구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질이요?
<laughs> 월드컵 우승은 못하는데 스타 선수 많은?
네, 축구하면 브라, 그쵸. 축구하면 브라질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라 생각해서.
<laughs>
이게 지금 발언에 함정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질문에.
음, 예.
음, 음, 예.
<laughs> 약간의 트랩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예.
아 이게 아이 딱 듣다 보니까 갑자기 지뢰밭 느낌 나는데 지금.
<laughs>
차라리
그쵸, 그쵸.
예.
그럼 영국으로 하시죠. 요즘엔 영국이 그러니까.
아, 아, 그쵸. 영국이 잘하죠 또.
아.
이피엘도 그렇고. 근데 우승은 못하는 팀이니까.
그쵸. 우승을 못하니까요.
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대회를 볼 때 일반인 분들이 좀 약간 대회를 좀 재밌게 볼 수 있거나 좀 쫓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관전 포인트 추천할 만한 거 있으신가요?
뭔가 오버워치를 보는 자세 이러는 거 있잖아요.
어 어.
그쵸.
심오하죠?
<laughs> 빡 빡세죠?
예.
<laughs>
이거를 추천을 하려면 실질적으로 그냥 오버워치가 어떤 게임인지를 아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일 차적으로요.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말은 총게임인데 그냥 유사 총게임이거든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예.
롤도 보면 밴 픽부터 이제 그 싸움이 들어가잖아요.
맞죠.
네.
심오한 싸움이 시작하죠.
오버 그 오버워치도 같은 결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롤도 보면은 일반인들 분들도 이제 아 이거를 왜 이렇게 지금 이 픽 밴을 하고 있고 왜 이 픽을 가져왔고 이런 거를 어느 정도 다 이해를 하고 보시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좀 그거런 그런 부분들이 좀 떨어진다 생각하거든요.
이 재밌게 본 사람들 그렇죠.
음,
음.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좀 어렵기는 한데 좀 그런 부분들을 공부하시면서 '아 이 사람이 왜 지금 이런 상태에서 이런 픽을 가져갔고 이 상 이 상태에서 왜 이런 이제 판단을 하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기도 똑같이 이제 스킬들이 있고 궁싸움을 하고 예 그렇게 하니까요.
음. 그쵸.
그래서 어떤 조합을 준비를 했고 어떤 전략을 준비했는지를 계속 알아 알아가려고 하면서 이제 이제 선수들의 슈퍼 플레이를 보면은 좀 더 재밌지 않을까.
음, 음, 전략과 조합을 연구해라.
전략 전술을 알아야 되는 알아야 되는 거네.
예.
음.
음,
뭐 결론은 그런 거죠.
사전 정보가 많아야겠네요, 어느 정도.
그렇죠.
음.
좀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죠.
그쵸.
롤은 그렇게 해 주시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 오버워치도 어느 정도
저희가 잘해야죠,
<laughs>
그렇게 해야 된다.
사실.
점이 없어요.
예, 유튜버들이 잘해야 돼, 이거는 내가 볼 때.
예, 그쵸. 예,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도와드리는 것도
알겠습니다.
그쵸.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아니요, 아니요.
예.
<laughs>
아 근데 이게
칠 년 있으시면서 약간 지금 오버워치에 좀 만족하시는지, 좀 앞으로 방향성이 어떤 것 같은지 이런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생각한 게 지금 탱커가 지금 유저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냥 미니언 같은 게 생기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서 탱?
근데 이게 사실 옵치 원 때도 탱이 딱히 없지 않았나요?
네네.
이 문제는 다른 관점으로 봐야 돼요.
음,
어쩔 수가 없는 게 탱 역할을 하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직장 뭐 애들은 상관없는데 직장인이 퇴근을 해서 그 이제 직장 상사들한테 그 갈굼을 받고 왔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네.
근데 이제 게임을 켜서 탱커를 한다?
또, 또 맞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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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건 변태예요.
<laughs> 그니깐요. <laughs> 저도 동의합니다.
아무도
저도 탱커
예, 변태죠.
아무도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을 아 진짜 아무도 아무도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유저지만 예, 동의합니다. 맞아요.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건 차라리 클랜 문화를 만들면 좋지 않을까.
음, 클랜 문화.
아.
음.
예예. 네네네. 경쟁전도 그러니까
할 놈만 해라.
음.
<laughs>
경쟁전도 경쟁전이지만 차라리 클랜으로 만들어서 뭔가
음. 친목 자체로 재미를 느낄 수 있죠. 그렇게 이제 하면 탱커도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차라리 솔직히 좀 딜러 하긴 애매하고 그렇다고 힐러 하자니 계속 욕먹 그래서 어 일단 탱커도 괜찮고 재미 난 재미라고 느끼는데 자꾸 경쟁전을 하면 제 지고 안 되고 뭐 하니까 안 하는 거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이렇게 갈 거면은 차라리 클랜전을 클랜 같은 거를 좀 해서 뭐 사람들 구하는 거 이렇게 해 가지고 아예 그냥 만들어 주는 거죠. 예.
정말 예.
그렇게 해 놓으면 이제 탱커들도 맘 편하게 할 수 있고 안
예.
맞아요.
맞으면 같이 안 하면 되는 거고 안 맞으면 또 계속 같이 하면 되는 거니까.
어, 맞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차라리 클랜의 랭크를 달아주자.
코팅.
클랜 점수, 클랜 점수.
음.
개인 경쟁 점수가 아니라 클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차라리 오히려 더 좀 재밌게 이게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예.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오버워치에 봇을 밥을 이제 탱커한테 밥을 넣어주자 하시길래
그쵸. 밥을 주자. 예.
<laughs>
그냥
아 진지하게 이제 밥이 들어오면 저는 접어야겠다 생각했거든요.
아 진짜요? 어, 그건 너무 너무 달라지나요 게임이?
그거는 더 이상 오버워치가 아니지 않을까요?
어, 네네.
아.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애초에 오버워치라는 게임은 죽었을 때 픽을 바꿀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냥 가위바위보 싸움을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냥 애초에
네.
음.
음.
본질적으로. 예. 본질적으로 가위바위보를 할 수 있는 게임인데 혼자 솔랭으로 탱커를 하는 게 재미가 없다인 거예요.
그래서 클랜으로 보완을 해야 한다.
차라리 예. 왜냐하면 듀오를 하든 삼 인 큐를 하든 사 인 큐를 하든 오 인 큐를 하든 스트레스 받잖아요.
음.
예. 저는 서든이 오래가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음.
클랜전.
재밌잖아요. 뭔가 예 재밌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알피지, 알피지.
아, 알피지 그
네.
알피지도 예 알피지도 클 예
전사처럼 예.
아.
알피지도 클랜 만들어 가지고 이제 같이 던전
와우의
맞아요.
돌고 예 같이 던절 돌 건 던전 돌고 하잖아요.
전사처럼 예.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예 이제 이 그런 요소들이 있어야 좀 이제 더 와서 이렇게 막 그렇게 돌고 돌리고 돌리고 하면은 훨씬 더 좀 클린한 게임 문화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네. 오버워치도 사실 같이 해야 재밌는 게임이지 혼자 하면 재미가 없는 게임이거든요.
그거 맞긴 해요.
예.
예.
이게 그냥 어떻게 보면 롤이랑 거의 같은 결로 진어- 진행이 되는 게임인데 그럼 당연히 그 어떤 조합을 가져갔을 때 팀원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게임인 거거든요. 근데 모르는 사람 잠깐 만나 갖고선 "나는 무조건 정크랫 할 거야. 나는 무조건 뭐 저기 시메트라만 할 거야." 이런 이런 애들 만나면은 진짜 저 같아도 이제 컴퓨터 그냥 갖다 버리고 싶거든요.
<laughs>
음.
이제 그런 느낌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예예예예.
음, 느낌이 음.
네네네네네. 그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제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하게끔 만들어 주자.
음.
음, 대부분의 어떤 사람들이 솔로인의 시선이 다 랭크전인데 이거를 클랜 쪽으로 틀면은 다 같이 하면서 좀 약간 스트레스도 이렇게 분화될 수도 있고 이게 하...
네 그렇죠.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애 애초에 본질적인 거 자체가 다 같이 이제 팀 플레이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인데 이거를 솔랭 돌려라 듀오 돌려라 해 버리면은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죠.
음, 음, 그쵸.
뭐
상상도
그니깐요.
운빨 뭐 예 뭐 팀
못한 대화잖아요.
본질적인 것 같습니다. 훨씬 더.
뭐 팀 예 팀빨이다 뭐 운빨이다 뭐 이런 말도 나올 필요도 없는 거고 이제 클랜 랭킹이 또 올라가면 또 같이 이제 거기에 맞춰서 또 올 좋은 거고 하니까.
음.
네네.
그 클랜에 들어가기 위해서 아마 탱을 갈고 닦을 거야.
그렇죠.
그러네.
<laughs> 어.
예 그렇죠. 예 그런 느낌으로 가면은 이제 좀 더 이제 아마추어 대회들도 더 많이 생길 거고 전체적으로 좀 상생이 되지 않을까.
어.
음.
음.
실제로 그 클랜전 만든다는 말도 많았어요.
좋은 거니까.
지금도 만들고 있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지금 잊고 있어 사실. 클랜전 만든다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아직도 안 하고 있는 거라.
예. 예.
안 만들어 줄까요?
그 유아이까지는 공개가 됐었어요, 한번. 디자이너가 한번 유출을 했었었는데.
아.
예. <laughs>
저번에 이제 코치 이제 감독님 말씀해 주시기를
믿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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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세요.
예, 믿지 마세요.
예, <laughs> 믿지 말라고.
믿지 마세요.
기대하지 마세요.
블리자드.
<laughs>
예 기대하지 마세요.
예. 기대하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코치님께서 이제 저희가 일개 유튜버잖아요. 오버워치 유튜버인데 혹시 뭐 따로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그냥 뭐 중립 지키시면서 어쨌든 방송이니까
음. 예.
네.
방송이면 자극적이어야 되잖아요.
그쵸.
제가 좀 자극적이긴 해요, 사실.
<laughs>
<laughs>
아이 뭐 아이 뭐 쓰레기 새끼라고 해도 뭐 저는 뭐 다 예 유쾌하게 받아 넘길 수 있기
예.
예, 감사합니다.
때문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네네네. 아이 왜냐면 이게
네. 음.
음, 음, 맞아요, 사실.
방송이고 재밌게 하려면 어쩔 수 없죠. 그거에 그거에 스트레스 받고 눈치 보면은 방송 못 해요.
음.
아,
하면 안 돼요.
음.
저기 당근밭 가서 당근 캐셔야 돼요.
맞아요.
<laughs>
좀 더 이제 그냥 게임을 잘 봐주시기 위한 노력들만 하시면 된다?
알겠습니다.
예, 또 저희도 노력 많이 해야겠네요, 정말. 그럼 감독님이 생각하시기에 중요한 포지션 순서가 어떻게 되시죠? 게임적으로?
어 일단 첫 번째로 탱커. 예 그다음에 두
탱이 제일 중요하다.
어, 아까 얘기하신 거, 아,
번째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서브딜, 서필. 예. 네네네네네. 예 저는 이제 그 프로씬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쵸, 그쵸.
음, 프로씬에서?
프로씬에서.
프로씬에서, 그쵸.
예, 예, 그쵸, 그쵸.
예 약간 그 예 이게 오 대 오로 넘어가서부터는 진짜 힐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근데 힐러 엄청 중요하긴 하죠, 진짜.
음,
그러니까 탱커가 중요한 건 맞는데 탱커로 인해서 게임을 이기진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음,
음.
약간 뒷라인이 어느 정도 했냐에 따라서 이게 결과물이 달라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탱커가 못 그러니까 탱커가 못하면 지는 건 맞아요.
힐 밴을 넣는지 이런 거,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중요한 포지션은 맞는데 탱이 아무리 잘해도 뒷라인이 못 해 주면 못 이겨요.
음,
음.
정말 동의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laughs>
<laughs> 예.
뒷라인이 네 뒷라인이 어느 정도 해 주냐에 따라서 진짜 그 게임 퀄리티가 달라져요.
탱동이 저거. <laughs>
많, 많습니다, 정말로.
음.
네네네.
책임감 많이 느끼긴 하지. 뒷라인 차이 딱 체감하는 순간 있지.
그래서 이게 경쟁전 할 때도 '뒷라인이 정치를 한다.' 진짜 그거는 찾아가야 돼.
아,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네, 어, 네, 저 맞는 말이긴, 아, 말 진짜 중요한 말이지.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얘들아.
<laughs>
뒷라인들은 그냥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 너네 정치하면 안 돼.
정말.
아니 근데 그것도 있긴 해요.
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진입각 봐 가지고 뭐
그쵸.
아, 그거는
중요한 건 또 얘기하죠.
힐각도 안 나 예 힐각도 안 나오는데 막 그러고 있으면은 이제 그거는 또 이제 예 탱커가 혼나야죠.
그렇죠. 예. 어, 그쵸.
맞죠.
예 네네네.
그래서 비주류 캐릭터 계속 있으니까 이거 해결법이 있는지 혹시 뭐
어 어떤
음.
비주류 뭐 지금 라마트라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정크랫 뭐 이런 거.
근데 지금 패치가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되고 있어서 네.
예. 맞아요.
언제 바뀔지 모른다.
뭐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이렇게 가다가 또 라마가 또 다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실제로 어떻게 보면은 서부 쪽에서는 라마가 좀 많이 나왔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오리사를 이제 라마로 이길 수 있다." 뭐 그런 말들을 하는데 이제 아무리 봐도 이길 수가 없어 보이거든요.
맞아요. 라마소전. 음.
근데 걔네들은 계속 쓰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플레이 방식이 그러니까 그 좀 다르다 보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국 쪽에서는 좀 라마를 쓰기에는 좀 애매한 스타일이어서
음, 음. 어, 저 들어보면서 생각난 건데 지금 각 서버마다 이제 대회에서도 메타 차이가 심하고 경쟁전 지표에서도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이거 혹시 뭐 어, 감독님 다 해보셨으니까 어떤 게 원인인 것 같으신지.
네네. 그냥 성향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
서 서부
음.
예.
애들은 서부 애들은 그냥 계속 싸워요. 어 이 '왜 왜 왜 지금 저 상황에서 왜 한타를 하지?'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어, 어,
근데 한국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음,
계속 눈치 눈치 예 한국은 계속 눈치 싸움을 하다 보니까 근데 서부는
맞아요.
음.
그냥 화끈하게 그냥 계속 싸우는 걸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라마, 오리사 이런 조합이 나오지 않았을까.
예, 맞아요.
분명히 라마가 안 되거든요.
음.
맞아요. 그 제, 제가 영어
네.
그러니까 그
채널 잠깐 했었을 때 그때 이제 외국인 친구분이 번역을 해줬었는데 그때 들었던 말 중에 기억나는 게 대치라는 개념이 없대요. 굳이 번역하면 poking인데 사실 poking이랑 대치는 다르잖아요. 그런 것도 들어보면 확실히 좀 플레이 성향 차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 게임 난이도가 되게 어렵다고, 요즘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실제로 게임이 육 대 육에서 오 대 오가 됐지만. 그래서 감독님 생각도 어떠신지.
그래서 진짜 이제는 진짜 이제는 클랜전이 있어야 된다.
예. 아, 그래서 더더욱
음.
네네네.
보완을 서로 해줘야 되는 때가 왔다.
네.
음.
이제는. 진짜 더 이상 옛날만큼의 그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어, 뭔가
네. 다들 떠나셨다는 얘기겠죠?
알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게임이 어려운 것 같아요, 정말 해보면.
<laughs>
이게 근데 진짜 가볍게 즐길 수가 없어요, 게임이. 좀 어려워 어렵기도 하고 그냥 즐기려고 하는 건데 가볍게 게임하고 싶어서 들어온 건데 그러면은 제가 그냥 좋아하는 캐릭터를 가지고 게임하면 되는 건데 난리를 치잖아요, 하지 말라고 그거.
너무 너무 헤비해요.
그쵸.
그쵸.
예.
같은 클랜원이면 괜찮죠.
근데 또 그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러는 거로.
음.
이제는 이제 예 이제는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알겠습니다. 트레이서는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좋은 질문인데요.
트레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도대체?
예. 트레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근데 이거는 존재 자체가 문제 아니에요?
아, 정말 동의합니다.
<laughs> 존재.
예.
아니 아 왜 그러냐면 트레이서는 진짜 스킬이 말이 안 돼요.
저, 예. 아, 맞아요.
너무 사기예요. 이거는 이거는 너프를 시켜도 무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개편을 해야 돼요, 차라리.
맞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트레이서를 안 쓰게 할 거면은 네 근데 진짜 스킬이 점멸에다가 역행인데 이거는 진짜 메타가 바뀌더라도 저희 입에서도 항상 나오는 말이 그거거든요. "트레를 쓸 수 있나 없나."
첫 번째 질문이. 예.
항상
<laughs>
아.
네 첫 번째 이제 의문을 갖는 게 항상 그래요.
예.
그냥 트레이서가 너무 국밥이니까. 그 라인 관리해 주는 것도 그렇고 자리 먹어주는 것도 그렇고 뭐 화물 비비는 것도 그렇고 그냥 여러 여러 가지로 그냥 트레만 잘해 주면은 그 역할 수행만 잘해 주면은 트렌드에 뭐 바뀌는 게 아닌 거죠.
음.
오 년 됐어요, 이제.
오 년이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어요?
아, 그쵸. 처음부터 거의 진짜 겐트 윈디부터.
<laughs> 삼삼만 잠, 삼삼만
예.
예.
조금.
진짜 삼삼 때만 이제 그랬던 거고 얘는 트레이서는 한번 이제 만 몇 달 못 나오게 해야겠다.
음.
이런 거 아니면은
작정하고.
맞아요.
네네네네. 어쩔 수 없이 계속 써야 되지 않나. 일단 저희 프로 씬에서는.
음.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요? 어, 너무, 너무 많은 걸 얻어가서.
그러니까요. 와,
제 얘기보다는 다시 뭔가 꿈틀꿈틀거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볼 콘텐츠들이 많으면 그거를 보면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뭐 이제 화도 나고 이제 웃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아이치님이나 일루전님이나 뭐 다른 이제 기타 분들 많이 해주시는 거에 있어서 뭐 선수들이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은 좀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물론 이제 각자의 역할로서 하는 거겠지만 저는 이제 좀 이거를 상생으로 보고 있거든요. 제 얘기보다는 그냥 앞으로도 네, 응원하겠다 이 말하고 싶어서.
찐을 위한. 예.
네네네. 아니요.
감사합니다.
일루전님이랑 아이치님한테도 예, 응원하겠다.
아, 예.
아유.
예, 앞으로도 열심히 보겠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짬뽕
감사합니다.
예.